자, 여기는 14.8 업데이트의 테스트 서버에 들어왔고요. 여기서 주요 소식은 당연히 10주년 업데이트겠죠. 저번에 개발자 블로그에서 공개한 대로 일단 내일을 위하여 캠페인이 계속 진행이 되고요. 업데이트 내비게이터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왔는데 아직 Honorable Service Reward 이거는 클릭하면은 아직 연결은 안 되고요. 이거는 무기고에 지금 있는 거 여기로 바로 접속할 수 있게 해놨고, Blast from the Past 이게 이제 워쉽 클래식 모드라고 할 수 있죠. 어제 새벽에는 2015년이 열려 있었는데 지금 2017년까지 열려 있네요. 17년 내가 진짜 워쉽 열심히 할 때다. 그리고 그거 말고는 무기고는 레피 무기고 그대로일 거고, 비대칭이 들어왔는데 지금 한창 그 spawn 이상하다는 보고가 많거든요. 항공모함이 섬 위에 올라가서 이제 진정한 그 뭐야 전진 기지가 됐다 막 이러던데, 방금 패치 넣은 거 보면은 그거는 고쳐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신규 컨텐츠들은 뭐가 있는지 제가 공식 홈페이지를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보자. Work in Progress 업데이트 14.8. 이거 10주년 그거. 이게 안 뜨나? 한 판 해야 되나? 야, 이 별떼기 제설이 돌아왔죠? 이걸로 이제 막 쿠시로 이런 거를 먹으시면 됩니다. 으악! 초그람 같은 경우에는 하나당 200강철을 주고요. 그래서 지금 연구처 돌리시는 분들은 잠깐 참았다가 이거 제설한 다음에 초기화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배틀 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같이 보는 게 맞겠다. 자, 이게 별떼기 배틀 퍼포먼스 보너스가 별떼기 그 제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제설에서 이거 토큰을 얻은 걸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일본 10tier 순양함 쿠시로 아니면은 뭐 This is fine 그 폭발 effect, 이거는 꽤 이쁘더라. 이거 This is fine 이러는 거, 이거랑 고급 화물 최대 130개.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이탈리아 전설함장 상자고요. 이게 뭐 적혀있다시피 범아시아 전설함장, 이게 남미 전설함장, 범미 전설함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어디였냐? Finest Hour, 이게 그 네덜란드 전설함장 상자 이렇게 됩니다. 네덜란드 전설함장이 이제 새롭게 풀리는 거니까 이걸 사는 게 맞겠죠? 전설함장을 원하면은. 나머지는 다 지금도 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1일 접속을 하면요, 다양한 보상을 줍니다. 이것도 여기 저번에 제가 이런 식으로 주는데 이거는 제가 영상 만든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맞다, 항구도 바뀌었었죠. 그리고 이벤트 패스, 무료 배틀 패스에서 7tier 골십 상자를 줍니다. 네, 청색 폭발 효과도 주고, 그리고 유료 배틀 패스에선 옵티오, 이게 페루치오 복붙 이걸 하나랑 아까 보여줬던 격침 효과 이걸 하나 공짜로 줍니다. 공짜는 아니지. 근데 2500골에 이거면 뭐 거저 수준이긴 해. 참고로 이 옵티오 페루치오 자체도 성능 되게 좋은 친구거든요. 그래서 주함포 성능 괜찮고 피탐 좋은데 사거리 엄청 길고, 그래서 이번 배패는 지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독일 대형 순양함들 압사해보기가 풀리고요. 야, 그러면 6tier부터 10tier, 6, 7, 8, 9, 10. 와, 그럼 나 리뷰를 아달베르트만 해야겠다. 아달베르트랑 만토이펠 얘네 두 개 정도만 해야겠다. 이게 얘네들 영구이장. 그 다음에 모듈 피해, 이거는 한글판으로 보는 게 맞. 참고로 쿠시로 특급 등급입니다. 기타 부품 피해, 이게 모듈 피해라고 말하는 거죠. 이제 어뢰 발사관, 주함포 발사관은 파괴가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어뢰 발사관, 주함포, 대공포, 부함포 얘네는 절대 파괴가 안 되고 완전 파괴가 되면 일정 시간 기다렸다가 다시 회복이 됩니다. 부함포 전함들이나 아니면 대공포 후반부에 이제 항모 상대로 힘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고폭탄에 좀 많이 얻어봤다 보면은 이제 항공모함 상대로도 뒷심이 생겼다는 거죠. 이것 또한 간접 항공모함 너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전 내 잠수함 추가. 무력화인데 무력화가 두 종류야. 그냥 일반 지금도 있는 손상 상태나 치명적 손상. 치명적 손상은 댐컨으로 회복이 안 됩니다. 지금 스탯 기준으로는 주함포랑 어뢰발사관은 45초까지 걸리고 부함포는 90초, 대공포는 150초가 걸립니다. 짧진 않아요 이게. 그리고 주함포 어뢰 45초, 부함포 90초, 대공포 150초 지나면 주함포랑 어뢰는 50% 체력 회복하고 부함포는 75% 체력 회복하고 대공포는 100% 체력으로 다시 복구를 한다는 사실. 뭐 그쯤이면 되겠죠? 그리고 신규 함선 보자. 신규 함선이 브이스카비차 52년형이랑 그리고 아귀에레 이렇게 두 대밖에 없죠.
이번 버전에선. 스카비차는 이렇게 굳이 얘를 연달아 낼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한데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얘 컨셉 같은 경우에는 그거죠. 범유럽 그단스크틀이랑 아키즈키를 섞은 그런 녀석. 일단 스펙을 짜봅시다. 수리반이 있으면 이걸 써야지. 탄속은 어차피 그리 안 빠를 것 같고. 근데 브이스카비차는 좀 그걸 해줘야 되는 게, 감안을 해줘야 되는 게, 얘는 또 연도별로 다 무장이 진짜 달라가지고. 자, 이렇게 스탯 세팅을 마쳤고요. 보자. 체력은 2350. 9tier 포격 구축함 치고는 좀 낮은 체력이긴 하죠. 주함포는 102mm 연장포 4개. 여기는 100mm인데 여긴 102mm라 돼 있네요. 얘도 이제 아키즈키랑 똑같이 고폭탄 관통에 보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고관을 안 찍어도 30mm를 뚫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고관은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찍는 게 손해겠지. 3.2초에 8% 저거 화재 확률을 포기하면 좀 아깝잖아. 고폭 맥댐은 1400, 철간 맥댐은 1700. 그리고 얘가 360도 포탑 회전은 지원은 안 하긴 하는데요. 이 3번 포탑 포각이 되게 날카롭더라고. 거의 클레베르급으로 한 20몇 도 나오던데. 어뢰 같은 경우에는 3연장 어뢰 발사관이 단 하나밖에 없고, 장전 120초. 오우, 엄청 길고, 속도는 69노트, 맥댐 19,000. 이거 플래처 어뢰 같은 걸 달아놨죠. 뭐 필요할 때 진짜 최후의 용도로 쓰는 그런 용도 같아요. 야, 근데 여기 좀 뭐 달아주지, 폴란드 녀석들. 폭뢰는 볼 거 없고, 대공포는 소련제 대공 시스템으로 바뀌었는데 이것도 볼 거 없고, 버블은 2개. 기동성 최대 속도 410m, 조타 4.5초, 선회반경 610m, 비탐지 6.4km나 되네요. 좀 크네? 아니, 물론 레이더가 있긴 합니다. 9km짜리 레이더거든요. 10초짜리밖에 안 되긴 하지만 아군은 사실상 4초밖에 못 보는 거죠. 이거를 낀다고 하더라도 12초. 그래서 얘는 최대한 사용 횟수를 이제 악착같이 늘린 다음에 깔짝깔짝 딜 넣는 그런 방식으로 들어가야 되네요. 엠부는? 오, 20%짜리 엠부 들어갔어? 야, 3분의 20%짜리야. 성능 되게 좋은 거 들어갔네. 쿨타임도 85초밖에 안 되고. 수리반. 수리반도, 아, 수리반은 그냥 1% 수리반이네.
이거 그래도 이거 가만히 냅두면은 적 구축함 입장에선 되게 짜증나겠는데요? 이거 일단 사실상 무조건 적 구축함을 같이 볼 수 있는 미친 수단이잖아. 피탐이 아무리 넓다 해도. 그리고 얘가 100mm다 보니까 철갑탄, 이거 100 가면은 철갑탄에 관통 난단 말이죠. 지금 탄속이 1000m/s긴 한데 이게 데이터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얘 나름 괜찮은 픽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냅두면은 그 그단스크 같은 거 돌아다닐 때처럼 되게 신경 쓰이겠다. 적 구축함 입장에서는. 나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이거 언제 2차 색상 뜨냐? 다른 애들. <clears throat> 그치? 그냥 철갑도 아니야. 구축함에 관통나는 철갑이야 이거. 100mm라서. 근데 그단스크는 이제 반대로 연막 레이더 콤보고 얘는 레이더 수리반 콤보지. 안정성은 솔직히 연막 쪽이 더 높긴 한데, 근데 또 장기전으로 가면 얘가 더 좋고. 그 다음에 아귀에레. 얘가 범미 하를럼이죠. 위장은 아직 안 만들어놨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네덜란드래. 어디냐? 네덜란드 맞나? 네덜란드의 8tier 하를럼을 왠지 모르겠지만 범미 국가가 <laughs> 사가서 취역시킨 그겁니다. 여기 설명을 보면은 어느 국가 거냐 이거? 아니, 중순 페루 해군이네요. 야, 페루가 상당히 해군 강국이 됐네. 일단 얘가 이제 티어가 하나 내려온 그거거든요. 반스페이클 하를럼 자매함. 근데 이제 범미 국가니까 이게 들어갔습니다. 일단 한번 스펙을 보면은 체력은 48,950, 굉장히 이제 8tier 순양함으로선 높죠. 주함포는 독일제 8인치 3연장포 3개가 달려있는데, 자, 재장전이 18.5초거든요. 엄청 느리죠. 고폭탄 맥댐은 2850, 화재 확률 16%, 철갑탄 맥댐은 지금 스킬 찍고 5040인데 철갑탄에 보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하를럼 같은 경우가 독일 8인치랑 관통이 같았잖아요. 근데 이 아귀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좌우랑 똑같은 관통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순양함 시타델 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부함포 볼 거 없고, 최대 사거리가 근데 15.1km, 상당히 짧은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찰기도 딱히 없고 <clears throat> 공습은 폭뢰 공습 밖에 없고, 대공포 근거리 2.0에 190, 중거리 3.5에 195, 장거리 6.0에 125, 버블은 5개. 솔직히 하를럼까지는 대공이 그렇게 센 트리가 아니라서 네덜란드 순양함이 얘도 자함방공만 좀 힘들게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피탐지는 10.7km, 피탐지가 꽤 큰 편이고 속도는 평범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이게 있죠. 즉각 주함포 재장전. 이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름 누구였지? 자, 기대 피해 1000을 쌓을 때마다 0.2%가 차고요. 적 함선을 격침하면 100%가 바로 찹니다. <clears throat> 발동 효과는 주함포 장전이 70%가 감소해요. 20초 동안. 그러면 지금 장전이 18.5초니까 20초 동안 디모인 장전 시간이 나옵니다. 한 4번, 한 3번 쏘고 장전 늘어나겠다. 철갑 도탄각 보정이 있는 관통력 좋은 철갑탄을 5.5초에 한 번, 아, 3번 쏜다. 얘는 진짜 자탑 잡혔을 때 잡기 엄청 힘들겠는데? 수리반도 있고 철갑 화력이 좀 모자라긴 하지만 이거 게이지 어차피 기대 피해 쌓으면은 0.2% 차면 이거 절대 게이지도 안 떨어진단 말이지. 부포 한 발이라도 날아오면 바로 게이지 차니까. 그리고 얘 장갑도 좋아요. 갑판 40mm, 측면 40mm. 이거 함수 25mm인 거 빼면은 동티어 전함들보다도 좋은 건데, 이거 자탑이나 아니면은 난투 이런 데서 좀 활약할 만 하겠는데? 얘는 좀 기대된다. 근데 이거 효과를 좀 너프한 다음에 기본 재장전 시간을 좀 줄여주면 안 되나? 아무리 그래도 18.5초는 좀 <laughs> 많이 긴 것 같은데. 보안포나 이런 거는 크게 볼 것 없고, 위장은 어떻게 나올지 솔직히 기대는 안 되고. 아니 전투태세 때문에 뭐 이상한 배가 너무 많이 나와.
아, 근데 찰기 없는 게 조금 아쉽네. 사거리 15.1이 제 생각엔 제일 큰 단점일 것 같습니다. 맞다, 신규 함선이 더 있긴 해요, 님들. 여기 <laughs> 좀 섞였는데 이번에 그 아일랜드 컨셉으로 배들이 좀 나왔죠. 이것도 지금 논란이 참 많은데 영국 국적의 아일랜드 함선, 심지어 듀크 오브 요크를 아일랜드 컨셉으로 냈다. 이게 말이 많습니다. 하여튼 얘가 이제 7tier 로니, 아 보인? 보인? 얘가 벨파스트 복붙이고요. 7tier 원본 벨파스트. 근데 얘네 위장으로 이미 있지 않나 이거? 그리고 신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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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벨파스트 43년형 기반이고요. 어뢰 발사관 달려있죠. 그리고 <clears throat> 뭐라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얘는 타이거 59년형 기반입니다. 어쩌자고 이딴 배를. 차라리 햄프셔 이거 주지. 얘보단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듀크 오브 요크 기반. 얘도 좀 논란이더라고요. 듀욕 기반으로. 그 다음에 삼국지 함선도 들어왔거든요. 난 이거 댓글 봤는데 내 기억에 지금 안 남아있다. 하여튼 범아시아 마르세유입니다. 스펙은 동일하고요. 원본이랑 그냥 국적만 범아시아로 바뀌네. 그럼 이제 뭐 싸전빙이나 이런 거 태울 수 있겠죠? 아니면 뭐 그 다롱이 함장이나. 외형은 솔직히 이거 모르고 보면은 범아시아 함선인지 모를 듯? 이렇게 톱니바퀴 있고 그래가지고 차라리 사이버펑크란다. 스팀펑크 쪽 그런 걸로 알지 않을까? 진짜 이거 깃발만 떼면은 모를 것 같은데. 이게 이름이 뭐라 했더라? 제갈의 발명품이라는 건데 제갈 공명이 톱니바퀴 발견했나요? 발명했나요? 이거 디지몬 그거 같다. 뭐지? 톱니몬?
어쩐지 유명하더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야마토카이입니다. 얘는 야마토, 기존 야마토랑 복붙 버전인데 GQ 조니 마냥 특별 외형이 이제 들어간 그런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전투 기반으로 이제 디자인 됐고요. 이거 근데 디테일 보면은 진짜 괜찮아. 여기 보시면 기름 이거 빠져나오고 있죠. 처음 공개 스크린샷에서는 이거 몰랐었잖아. 이런 식으로 기름이 유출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빵꾸난 것도 있고, 그리고 피탄 흔적도 다 남아있죠. 대공포 탄피들. 야, 근데 멀리서 보니까 왜 이렇게 구더기 같냐 이거. 좀 징그럽네. 정킵 적용 되겠죠? 안 될 이유가 없지. 그리고 여기 박살, 폭탄 맞아서 박살난 부분. 이쪽에도 폭탄, 여긴 좀 더 큰 거 맞았나 보다. 한 2000파운드 이런 거 맞았나? 6인치 뚜껑에도 대머리가 됐고, 여기도 폭탄 피격 됐네. 이쪽에도. 어? 자, 이게 야마토 피격 위치거든요. 보면은 폭탄이 여기 하나 맞았다 했는데 저기도 폭탄 맞았다고 떠있고, 맞네. 여기 호넷 폭탄 맞았다는 부분 여기 있고, 여기 어뢰 맞은 부분이잖아. 이 부분 다 반영은 안 하고, 야, 여기도 피격. 잠깐, 이거는 도크 띄워놓고 봐야겠는데요? 나와라 병남. 여기도 있네, 어뢰 맞은 자국이. 여기가 이쪽에 요크타운 어뢰가 4발이 맞았다고 돼 있네. 그 중에 2발이 여기 들어간 듯? 아니, 어머어머. <laughs> 아니, 여기가 진짜네. 야, 근데 진짜 처절해 보인다. 이렇게 일부분만 구현했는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방? 이 부분은 2시 10분 히트인데? 저 요크타운 어뢰인데 이게? 아, 근데 노력 많이 했다. 이것도 원래라면 이 부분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인데 여기도 안에 구현을 해놨네. 랜덤 부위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인트레피드 폭탄 맞은 부분도 여기 돼 있고, 여기도 인트레피드 폭탄 맞은 곳이라고 돼 있는데? 근데 솔직히 그 어뢰 명중 35발, 폭탄 명중 19발 이거 다 구현하면 솔직히 에바잖아. 몇 개만 구현했나 보다. 아, 근데 이런 위장 좀 많이, 많이 만들어주면 좋겠다. 이런 건 만든다고 유저들 욕할 애들 없는데. 야, 함교도 그냥 <laughs> 벌집 피자 됐네. 야, 탐조등 깨진 거 봐. 왜 피자국은 구현 안 했죠? <laughs> 깨진 거 5인치. 근데 얘는 완전히 박살나서 포신도 안 보이는데. 뭐 알아서 작동하겠죠. 어차피 오라 형식으로 작동하니까. 근데 기총 소사하면은 뭐 데미지는 고사하더라도 이런 외형적 효과만 남게 해주면 안 되나? 야, 여기도 파괴된 게 있었네요. 야마토카이. 근데 님들 보셨나요? 얘 등급? 특급 등급입니다. 쉽게는 안 푼다는 소리죠. 지금 테섭 가서 데이터 마이닝 해보시면 어떻게 풀릴지는 다들 아시겠지만 아직 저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래식 모드 한번 해봅시다.
와, 야, 나 이렇게 클린한 매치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언제적이야 이거. 진짜, 야, 이거 그냥 매치 이거 방 잡힌 것만 봐도 향수병 발발하는데? 근데 얘는 그 시절에 없던 앨라배마긴 하거든요. 성능은 똑같긴 한데. 나를 알아보는데 누구시지?